간다.
가자.
가자, 해보자.
아,
아,
그냥, 그냥 오픈 마이크 같은데.
아, V를 눌러. 아, V를 눌러 음성인가 봐.
아직 로딩 중이에요.
아닌데? 아, 아닌데?
아, 아. 마이크 음소거가 안 되는데.
진짜 못 들었네. V, V, V 꾹 누르고 말해봐.
V 꾹 누르고 말하는 중.
V 누르지 말고 말해봐.
V 누르지 않고 말하는 중.
안 되는데?
야, 야, 그럼 설정에 가서 그,
아, 아, 오.
아, 여보세요.
야, 야, 그러면 설정에 가가지고, <laughs> 씨.
야, 다 버렸다.
야, 보이, voice chat off했다?
어, 보이스 챗을 off해.
어, 이거구나. 어.
이 미친.
<laughs>
<laughs> 양옆에서 대가리만 박고 있음.
음, 음,
아유, 씨.
아, 이렇게구나.
이러
어.
한 장씩은 뭐 다 낼 수 있죠.
아니야, 넌 거짓말이야.
확실해? 미친놈 아니야? 이걸 치네.
그럼 이제 쟤가 러시안 룰렛 하는 거지.
어, 오.
오, 살았어.
와우.
오.
오케이, 이런 게임, 연습 게임 끝?
뭐야, 이러면 끝나는 거야 그냥?
어, 하,
야.
한번 이러면 끝나.
이렇게 하, 그러면 이제 또 테이블이 바뀌어. 이번엔 에이스 테이블.
음, 그렇구만.
어, 저
아, 절대 질 수가 없는 패인데?
음흠.
<laughs>
에이스가 한 장씩 다 있다. 그럴 수가 있나?
그럴 리가 없는데?
그냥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
<laughs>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아니 이거 그 다른가? 내가 아는 타로랑? 그 그냥 카, 트럼프 카드랑 다른가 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규 형이 라이어라고?
음,
아, 규 형이래.
어, 안 돼.
어? 조커인데?
안 돼.
음,
안 돼.
찾으면 했는데.
아니야, 진짜. 아우. <laughs>
<laughs>
까비 아깝소.
아이씨.
야, 야, 야. 아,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아니 이렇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케이, 이런 느낌.
이제 내가 볼 때 구라다 저거.
과연 그럴까?
확실한 구라야 저거 내가 봤을 때. 킹 있을 수가 없어.
저 무조건 거짓말이다.
과연 그럴까?
이거
어, 이거 의심 안 해? 구랄.
오.
난 다음번에도 구랄 내겠어.
이 새끼 뭐야?
야, 씨발, 이거 쳐라, 야.
<laughs> 킹,
야,
야, 아, 이거는
킹이 너무 많아. 킹이 너무
야.
진짜.
킹이 너무 많아.
아!
<laughs>
<laughs> 아니, 저는 거짓말 같은 거 안 해요.
네, 말이 안 돼. 그럼 앞에서 누가 구라친 거야. 하는 게 있어, 말이 안 돼.
사실
어.
까비 아깝소.
사실 제가 구라쳤어요.
아, 너가 구라쳤구나.
<laughs> 내가 구라쳤어요.
왜, 내, 내 패도 킹 있거든. 이게 말이 안 돼. <laughs>
민지야, 내가 봤을 때 저 구라임. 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아니, 고민 많이 하면 구라야? <laughs>
저 거짓말이다.
아니, 바로 내면 되잖아.
저 거짓말이다. 저 거짓말이다.
바로 내면 되잖아. 이렇게 퀸이 있으면 바로 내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 내 말이.
어, 왜, 왜 선택할 시간이 있었지?
오래 걸리냐?
근데 어차피 lie 안 했잖아.
어떻게 퀸이 하나 더 있지?
없을 수 있나? <laughs>
아, 또 투킨이야.
어?
You liar!
진짜로? 그렇게 생각해?
형, 나 라이어 안 돼. 그거 그거만 되잖아. 바로 전 사람 그거. 어.
<laughs>
<laughs>
어.
아,
오.
어. 아이, 좆됐네 이거.
아. <laughs>
<laughs> 뭐야, 투 에이스는 뭐야?
투 에이스?
투 에이스는 뭐야? 에이스가 그렇게 남아 돌아?
투 에이스?
에이스가 그렇게 남아 도냐고.
아.
난 에이스야.
말이 안 돼 이거.
투 에이스?
말이 안 된다니까? 이걸 의심을 안 해? 이거 나왔으면 쐈어.
아니야 아니야. 할 수 할만해 할만해.
아니야, 이건 무조건 할 수, 이건 무조건.
아.
아, 그냥 개씨 하 여자.
야, 이건 진짜.
야, 잠깐만. 야.
이거는 진짜.
<laughs> 야, 너 장난치냐?
<laughs>
야, 야, 이건 아니지. <laughs> 야, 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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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은 에이스야.
어. <laughs>
<laughs> 아니, 미친, 이게 맞다고?
형은 에이스야.
과연?
죽어.
이 새끼, 이 새끼는 운으로
오.
<laughs>
게임하네. <laughs>
You liar!
오. 과연? 어.
오.
어. 합리적인 의심이었어요.
야, 야, 저거 저 금색깔 뭐냐? 저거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휴.
뭐라고?
<laughs>
보인다고?
휴.
잠깐만. 이건
다음 판
다행이다.
알반데.
죽는다 나.
다행이다. 나 이번 판에 킹 한 개도 없어가지고 민준이가 라이어 맞춰서 끝났는데. <laughs>
아,
보였다.
내가 한 장도 없을 수가 있구나.
맞아, 한 장도 없을 수 있어.
내가 아까 전에 퀸으로 구라쳤을 때가 한 장도 없었어. 라이어해.
살긴 해야지. <laughs>
아, 할만해, 할만해. 어.
내가 그러면 이제 안 할만하게 해볼까 한번?
<laughs>
그러지 말아다오. 진짜 뭔데 이거.
이야.
이야.
난 진짜 할랬어 형. 지금 그럼 벌써 저기 다섯 장이 깔리는 거잖아? 형, 이게 다 킹일 수가 없어.
야.
만약에 형이랑 두 개를 같이 쳤다면 오케이?
You liar!
<laughs>
한 턴만 기다리면
키야!
너가 구라쳤지 김민재.
나 구라 안 쳤어. <laughs> 난 진짜
나도 구라 아닌데?
제발! 뉴!
저, 저 형이 처음에 구라친 거야 한 장에.
아 맞네.
<laughs> 저 형이 한 장 구라친 거야.
<laughs>
소심한 구라였구나. <laughs>
어? 잠깐만. 너랑 내가 구라를 안 쳤는데 그게 되나? 여섯 장인데? 여섯 장이, 여섯 장이 끝이 아닌가 이거?
조커 있잖아. 조커 있잖아. 어?
조커, 조커.
조커 있잖아.
그래, 나, 나, 나 조커 된 거야.
너네 다 죽어라.
말이 되나 저게? 아, 난 안 된다고 생각해. 한번 쏴보자.
너, 너,
고민하지 마. 쏴. 저거 무조건이야. 우리가 킹이 없을 것 같아?
너, 휴.
아니, 얘만 지금 한 발도 안 썼어. <laughs>
아, 내 거 오른쪽 산. 어, 야, 잘못 눌렀다. 아, 잠깐만.
어, 야, 어떻게 알았냐?
아,
<laughs>
아니 진짜야?
잘못 눌렀네.
근데?
아, 잘못 눌렀네. <laughs>
아니, 죽어!
안 돼. 안 돼.
잘못.
안 돼.
바이바이. 뻥.
어.
아, 이거 너무 확률 너무 짜친다.
야, 나 방금,
죽어야 돼, 이제.
아, 근데 이거 내가 몇 발 쐈는지 어떻게 봄?
나 방금.
난 안 뜨는데 이게?
그, 우리, 우리한테 보임.
너 아직 한 발도 안, 한 발밖에 안 써.
너 두 발
그러니까.
한 발밖에 안,
쏨.
나 저걸 쏘?
한 발밖에 안 써. 한 발밖에 안 써. 걱정하지 마.
너 왜 구라치냐?
<laughs> 지금 여기 키 지금 몇 개 깔린 거지? 여섯 개 깔린 건가? <laughs> 다 나왔네.
<laughs> 많은데요 킹이?
<laughs> 일어서 다 나왔네.
이건 좀 이상한데? 어떻게 킹이 더 있지?
처음에 킨 하나랑 짭 하나 낸 다음에.
그렇지!
야, 이거 찐이야!
라이어라고! 라이어야!
아이, 죽어!
라이어라고!
야, 나 잘못 눌렀는데.
<laughs>
너, 너 자꾸, 씨, 개새끼야. 안 돼.
아니야?
안 돼.
설마 되겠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나이스!
어, 에이, 좀 고어한데요?
종료했습니다.
피 터지는데?
아, 아줌마.
아, 몰라.
제 옷에 다 튀었잖아요, 이거.
아, 정황.
<laughs>
어, 어, 어.
나는 킹을 세 장을 낼 거예요. 무조건 라이어다. 씨발 다보는.
네?
하나만? 음. 흠.
왜 그렇게 쳐다봐요?
<laughs>
<laughs> 왜 그렇게 쳐다보고 있죠?
가능하다고 이게? 이게 가능하다고? 에?
<laughs>
아니 장난해? 아 잠깐만.
아니, 장난하냐고.
에이 씨발 새끼들아.
아, 아, 민재.
어?
쪼커야. <laughs>
아이 씨발. 이 이 이 이 띠 띠 따. <laughs>
아, 진짜 명 길네.
아.
<laughs> 잠깐만.
에이. 아 잘못 눌렀어. 아이 씨발. <laughs>
아!
어, 근데 개구라.
아, 어, 나이스.
야, 야, 나 뭐, 야, 나 뭐 명탐정 코난이냐?
난 살아? 나 안 죽어? 안 죽어?
잘 가라.
오!
오! 야, 이 새끼 한 발 남았다 이제. <laughs>
<laughs>
음.
아, 입 움직이려면 V키 눌러야 돼. 아이씨.
나 이번에 무조건 라이어짓 할게.
라이어짓 한데.
형, 형 확인했어?
쳐.
진짜일 것 같은데.
어.
어.
나 패에 퀸이 하나도 없어.
왠지 알아? 내가 네 장이거든.
<laughs>
<laughs>
저기서 범인이 있었구만.
아, 안 죽어.
과연.
근들가 아!
오빠 죽은 상태에서 V 누르고 말하면은 입 움직일걸?
아,
아, 오, 이거는 고어인 것이 와요.
어 진짜
나 지금
잠깐.
내 쪽을 봐주시와요. 아와와와와와.
<laughs> 아니 이거 내 시점으로 보면 개웃김 진짜.
과연, 과연, 과연,
죽어.
과연.
죽어.
오세.
나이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뭐임?
야 민지야, 넌 대가리 박고 있어서 안 보인다 야 입이.
아, 그래?
<laughs>
아, 아 뭔지 알겠어.
아.
이게 배팅을 거는 거다, 맞다.
아, 누구냐?
나구나.
세, 세 개가 다섯 개.
오가 세 개일 것 같다고? 정말 오가 세 개일 것 같아?
그래.
세 개가 다섯 개라고? 진짜로? 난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
아니 이것도 쳐.
칠 그래 칠 개?
야, 근데 무조건 치는 게 유리한 게임 아니야, 이거는?
아니 적게 하면 되잖아.
하나요. <laughs>
아니 처음부터 다섯 개를 하면 안 되잖아.
적, 적게 하라고? 으아, 이게 룰이 뭐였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육이 네 개라고 육이 네 개일 것 같다고? 진짜? <laughs> 난 육이 없는데?
아,
나는 육이 없어.
아,
야, 내가 일정 수 아래로 안 내려간다.
나는 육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저 형이 다섯 개를 했, 아니, 네 개를 했으니까 네 개보다 높은 거 해야 돼.
삼, 응, 응.
다섯 개부터.
맞아. 삼, 다섯 개. 어떤데?
너가 삼이 몇 갠데?
몇 개일 것 같은데? <laughs> 두 개? 세 개?
야.
이럴 수가!
이거거든. 좋았다.
정신 살짝 혼미해지는데? 어.
하우스?
그
이거는 선을 넘었어. 말이 안 돼.
어, 어,
이건 선을 넘었어. 이건 선을 넘었어.
왜?
이건 선을 넘었어. 내가 없거든.
아, 진짜.
음, 뭐라도 적당히 쳐야지 임마. 어?
포션.
포션이 아니라 poisoned야 형.
포션.
<laughs>
포션이랑 포이즌 한 글자 차이긴 하네.
할, 할만해?
음.
어, 세 개가 다섯 개. 아, 맞아. 다섯 개는 좀 아니다.
충분히 할만해.
다섯 개는 아니다.
충분히 할만해. 충분히 할만. 잠깐만, 저게 맞아?
두 개가 일곱 개?
<laughs> 저게 맞아?
두, 두 개가 일- 일곱 개?
넘을 수가 없는데 벌써?
아니.
<laughs>
포션.
<laughs>
S랑 I 바꾸지 말라고?
으.
어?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난, 난 육이 없는데?
하!
혹시 육이 다섯 개야요?
<laughs>
아니잖아 이씨.
아야, 첫 판이니까 첫 판, 첫 판.
아, 이거 확률 조작 의심해야 돼.
말이 되는 소리를.
뭐, 확률 조작.
너 빨리 누워. 왜 이렇게 오래 누워? 누는데 쟤는 앉아서 죽네? 흰수염이야? 멋있다.
<laughs>
<laughs>
야, 죽을 때 죽더라도 한 모금 정도는 괜찮잖니?
야, 알아.
아니 입 움직이는 거 왜 이렇게 웃겨?
이야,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니야?
입을 움직이고 있는데? 입을 움직여.
이거 아직 살아있는 거 아니야?
움직여봐.
맛있구만 맛있어.
<laughs>
아따, 옆에 기린성님 이쁘구만.
오가 오가 하나 있었는데 민재?
뭐야?
일이 한 개? 아, 야, 야, 이건, 이걸, 이건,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다.
아니 일이 한 개 이상 있는 거잖아.
딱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상이야, 이상이야. 어, 이상이야.
이상이야. 야, 한 개면 너무 어렵지 않냐? <clears throat> 이상이 아니면 너무 어려워 게임.
아, 형 그따구로 할 거면 나도 이따구로 해. <laughs> 형 너무 너무 쪼다라인데서 그거.
<laughs>
<laughs> 뭐 이 하나씩은 있겠지 뭐 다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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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다들 마음속에 오는 하나씩 있지 않나요?
오가 내가? 네 개? 아,
마음속에 있는 오 하나씩만.
내가 봤을 때 제가 세 개 있다요.
원이 다섯 개라고?
<laughs>
<laughs>
아, 왜?
형, 나 하나도 없어.
어? 어?
나 이거 하나도 없어.
걱정 마. 나도 없어.
이야.
아이씨. <laughs>
이야.
이씨.
아이 뭐야. 너
야, 나 일 하나도 없는데 일 두 개 베팅한 거야, 아까. <laughs>
너 너 야 좀 씻고 다녀라.
<laughs>
애가 몸이 왜 그러냐 너.
<laughs>
색깔이 좀 푸르딩딩해.
어우, 여드름 봐.
<laughs> 어이가 없네.
뭐 이걸 지른다고?
오, 이거
아니
오!
<laughs>
<laughs> 너무 많은데?
오! 나 없긴 하나 더.
헤헤헤.
포시안!
<laughs>
오 형 눈에 다크서클 생겼어.
어샤.
야, 저거 화장 번진 거임.
아 울었구나.
어.
에?
뭐라는 거야 쟤?
아. 이, 있을만해?
쫄려?
아, 아이씨.
이 바로 지르는데?
아니, 뭔.
오!
제발, 제발, 제발.
나 하나 없어요.
걱정하지 말어.
어.
걱정하지 말어. 걱정을 하지 마.
이럴 수가.
우마이.
가는구만 또.
아깝다.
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할 때 샷건 치고 가네?
오!
아 이제 이제 또 나불대겠다.
선체로, 선체로 죽었다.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다섯 개가 세 개요?
형 얘기해 봐. 왜 왜 왜 나는 입을 안 움
아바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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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난 없어.
어 그래? 씨발 좆됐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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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실게. 어 어 어 어.
어머, 언니 눈알 렌즈 좋은 거 쓰나 보다.
아닌가?
보여주자 민재 혼이 담긴 구라.
간다.
개쫄보 마인드잖아 이거.
<laughs>
개쩔 뭐야?
진심이 담긴 구라다.
<laughs> 진실이 진심이 담긴 진실이잖아 이거.
<coughs> 나는 나는 용기가 필요했다고요.
아,
오 두 개?
그럴 수가 없어?
아니 오 두 개 있을 수 있지 씨발. <laughs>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laughs>
<laughs>
민재 너 이 몇 개 있어?
이 세계?
나 하나도 없거든.
나 나도 없거든? 갈까?
죽여 그냥. 죽여!
갈까?
죽여!
갈까?
죽여!
갈까?
저거 악마의 유혹이야. 저거 악마의 유혹이야.
사실 저 새끼 못 믿어. <laughs> 저 새끼 이러고 이 나오거든?
<laughs>
나라라 이지랄하면서.
아니 이제 우리 이- 우리 둘이 하는 게 더 재밌어. 이렇게 설명하는 것보다.
내가 확실하.
세 개가 세 개. 두 개, 네 개.
아, 네 개가 네 개 했었어야죠.
세 개가 네 개 가자.
감당 가능하십니까?
아,
내가 시작했어 봐라.
일단 감당은 내가 안 함. <clears throat>
나 일단 뭐든 간에 형을 라이어 칠 거거든 지금. <laughs> 그 뭐든 간에 지금 똑같은 숫자 다섯 개 있기가 힘들어.
<laughs>
아야, 나 자꾸 튕겨.
어.
와 그냥 도주를 선택하냐?
와, 튀었다 이거.
아니,
와 이거를 야 이거를 어떻게 들어
<laughs> 와 도주를
오케이, 벅샷 넘어갑시다.
넉살해 아니면 나, 나 벅샷 깔리긴 했는데 지금.
벅샷으로 벅샷으로 갑시다.
벅샷 넘어갑시다.
다들 패 어떻게 쓰냐?
어? 나, 나 두 개, 두 개 있었어.
나 사 하나, 삼 하나, 둘, 두 개, 육 하나.
둘, 두 개 있었네, 씨.
야 쳐서 좆될 뻔했네.
<laughs>
<laughs> 나 육 하나 삼 두 개 사 하나 이 하나였는데.